깊은 지하 동굴 속 어둠을 가르는 형형색색의 빛.
우리는 이 미지의 광물을 발견했습니다. 손에 닿은 순간 온 몸이 전율로 떨렸어요. 이 빛은 대체 무엇일까요?
과학자들의 눈빛에도 놀라움이 가득했습니다.
수백만 년 동안 숨겨져 있던 이 신비로운 광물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려는 걸까요?
깊이 들어갈수록 빛은 더욱 강렬해졌습니다.
놀랍게도 이 광물들은 지하 화산의 열기와 반응하고 있었어요. 붉은 용암의 열기와 오로라 같은 빛이 교차하는 순간 마치 지구의 심장이 뛰는 소리를 들은 것 같았습니다. 자연이 우리에게 보여주려 했던 진실, 그것은 화산과 빛의 놀라운 공생관계였습니다.
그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.
공기 중에 정전기가 불꽃처럼 튀더니 보랏빛 번개가 동굴을 가르는 거예요. 광물 조각들이 공중에 떠올라 빛의 폭풍을 만들어냈습니다. 우리는 숨을 멈추고 이 초자연적인 광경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. 이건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었습니다. 지구가 보내는 어떤 신호 같았죠.
위험을 무릅쓰고 우리는 데이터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.
분석 결과는 놀라웠어요. 이 광물들은 지구의 자기장 변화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. 오로라와 번개가 만나는 이 현상은 지구가 호흡하는 방식이었죠. 화면에 나타나는 홀로그램 속에서 우리는 지구의 심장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.
수백만 년 동안 이곳에서 펼쳐진 우주의 춤이었어요. 우리는 이 신비로운 현상을
보호하기로 했습니다. 동굴을 떠나며 뒤돌아본 풍경은 마지막 선물 같았어요. 오로라 같은 빛이 평화롭게 출구를 비추고 있었습니다. 이 발견은 단순한 과학적 성과가 아니었어요. 우리가 지구와 어떻게 공존해야 하는지 깨닫게 해준 소중한 교훈이었죠. 자연은 여전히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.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일 때입니다.